시작. 7번 2021 청년장애예술 가양성사업 관찰기록 만화 준비한 건 여기까지. 만화작가 전지. 전지는 만화와 미술로 하고 싶은 이야기와 공유하고 싶은 풍경을 표현하고 전달한다. 경기도 안양 구도심 붉은 벽돌조 다가구 주택에서 존재감 강한 이웃들과 일상 소리를 공유하며 애면글면 살고 있다. 관찰기록 만화 준비한 건 여기까지를 그리기 위해 작가는 청년 사업의 워크숍 전체를 참관하였다. 그리고 싶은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아 추려내는 데만 오랜 시간이 걸렸다. 어색한 사이로 만나 어느새 헤어지기 아쉬워 자리를 뜨지 못하는 장면을 볼 때면 이상하게 뭉클했다. 한 사람 한 사람 그림을 그리려다 보니 애정을 갖고 보게 되었다. 애정을 갖고 보니 그들의 반짝이는 모습들이 더 많이 눈에 담겼다. 2021년 다양한 자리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만난 청년 장애 예술가들의 반짝이던 모습이 앞으로도 더 많은 곳에서 보여지길 바라는 마음을 꾹꾹 눌러 담았다. 작가는 보통 매운맛으로 인물을 그리곤 하는데 이번 만화는 특별히 많이 순화시켜서 그렸다. 관찰 기록 만화지만 즐겁고 유쾌한 우리의 우당탕탕이 그려지길 소망한다. 끝.